여러분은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말을 주로 하시나요? 무슨 말을 하더라도 나와 맞는 사람이라면 친해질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썩 괜찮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아볼 이 말들은 함부로 뱉었다가는 인간관계도 잃고 더 나아가 내가 반드시 피해를 보게 됩니다. 나를 망하게 만들기에 현명한 사람들일수록 절대 뱉지 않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함부로 뱉으면 망하는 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7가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을 중간에 자르지 마라. 진정한 관계를 맺고 싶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태도가 중요하다. 대화 중에 상대방의 말을 막거나 자신의 의견을 앞세워 대화를 가로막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밖에 없다. 누구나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고 싶어하며 대화에서도 이런 감정이 중요하다. 상대방이 말을 하고 있을 때 중간에 끼어드는 것은 그 사람의 자존심에 상처를 줄 뿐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된다. 특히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할지 예상된다고 하더라도 그 이유로 말을 끊는 것은 자기중심적인 태도로 비칠 수 있다. 또한 상대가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다고 느껴도 이를 끊어버리는 행동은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대화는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과정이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간이다. 따라서 상대의 말이 다소 길어진다거나 나와 다른 의견을 말하더라도 끝까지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혹여나 시간이 부족하거나 상황을 빨리 마무리해야 한다면 상대방에게 양해를 구하고 조심스럽게 대화를 정리해야 한다. 갑작스럽게 상대의 말을 끊거나 단순히 미안하다는 형식적인 말로 대화를 차단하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불쾌함과 당혹감을 줄 수 있다. 이런 태도는 상대와의 신뢰를 무너뜨릴 뿐 아니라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무시하거나 중단시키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말이 무가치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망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사람들에게 성격이 좋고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이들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려고 노력한다. 이들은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며 상대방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존중한다. 대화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이 말했느냐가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를 얼마나 진심으로 들어주었느냐이다. 실제로 많은 인간관계에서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대화의 대부분은 성공했다고 볼 수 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하면 그만큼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말을 잘 들어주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존중을 받는 느낌을 주며 상대와의 관계를 더 깊고 긍정적으로 만든다. 따라서 대화 중에는 상대의 말을 가로막거나 끊지 말고 조용히 들어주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나를 존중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준다. 이처럼 경청하는 태도는 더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데 큰 힘이 되는 중요한 요소다. 두 번째, 남을 탓하는 말 절대 하지 마라. 어떤 상황에서도 일의 책임을 남에게 돌리지 말고 스스로의 몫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훌륭한 사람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남을 탓하며 도망치지 않는다. 대신 자신이 책임져야 할 부분을 명확히 인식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한다. 물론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남의 잘못으로 돌리는 것이 순간적으로는 더 쉽고 편할 수 있다. 하지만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책임감을 인정받지 못한다. 작은 실수라 할지라도 남 탓을 하는 대신 그 상황을 해결하려는 용기를 보인다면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신뢰하고 존중하게 된다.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문제를 감당하는 사람은 타인에게 듬직함과 포용력을 보여주며 그 자체로 신뢰받는 존재가 된다. 어떤 상황에서든 남을 탓하는 태도는 자신이 문제를 통제하지 못한다는 약한 모습을 드러내게 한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며 그 사람을 무책임하고 능력이 부족한 사람으로 평가할 가능성이 높다. 심지어 누군가는 뒤에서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 탓만 한다는 말을 할 수도 있다. 결과적으로 남을 탓하는 행동은 자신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 설령 다른 사람의 실수로 일이 잘못되었다 해도 그 상황을 내가 받아들인 선택의 결과로 보고 스스로 책임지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현명하다. 이런 태도는 남에게 의존하거나 기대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강한 이미지를 만들어준다. 남을 탓하지 않는 사람은 상황을 스스로 통제하려는 모습을 통해 타인의 신뢰를 얻는다. 우리는 흔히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사람들이 나를 이해하고 위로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일에 바쁘고 다른 사람의 문제에 깊이 관여하지 않는다. 따라서 손해를 보더라도 남 탓하지 않고 조용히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남을 탓하지 않고 스스로 책임지는 태도는 오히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게 한다. 주변 사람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며 그 사람을 돕고 싶어 하거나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자 한다. 이는 단순히 타인의 잘못을 덮으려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해결하려는 주도적이고 능력 있는 태도의 표현이다. 책임지는 사람은 어디에서나 신뢰를 얻는다. 핑계와 변명은 자신의 무게감을 떨어뜨리지만 책임감 있는 태도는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나아가 이런 태도는 더 나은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데도 도움이 된다. 결국 남을 탓하지 않는 태도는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세 번째, 남에게 아부하지 마라. 진정한 관계를 맺으려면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잘 보이려고 애쓰는 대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가식적인 태도나 꾸밈은 멀리하고 진심으로 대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많은 인간관계 책에서는 진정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고 꾸미지 않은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한다. 상대에게 잘 보이려는 노력은 처음에는 효과적일 수 있다. 그런 행동은 상대방에게 이 사람이 나를 신경 쓰고 있구나라는 인상을 줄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장기적으로 진정한 관계를 만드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 진짜 좋은 관계는 내 외적인 조건이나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내 본연의 모습을 상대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만들어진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꾸밈 없는 태도와 순수한 의도를 원한다. 누군가 자신을 진심으로 대해줄 때 그 사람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진다. 그러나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눈에 들기 위해 자신을 꾸미고 포장하려 한다. 때로는 상황에 따라 상대방에게 맞추려는 처세술을 배우기도 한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오래가지 못하고 진정성을 잃게 된다. 반대로 자신의 꾸밈없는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 이런 태도는 그 사람을 신뢰하고 존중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다. 진정성 있는 태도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는 것에서 시작된다. 상대방이 누구든 간에 꾸밈없이 일관된 태도로 대하며 상대방의 조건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일 때 자연스럽게 신뢰를 얻을 수 있다. 겉으로만 꾸민 모습은 잠시 동안 효과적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이다. 반면 처음부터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준다면 숨길 것도 없고 언제 어디서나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다. 정직하고 꾸밈없는 태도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힘이 된다. 변함없는 진정성은 주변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모습은 상대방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심어준다. 많은 사람들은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솔직한 사람을 원한다. 겉으로만 좋은 모습을 보이려 하기보다 진정한 마음을 드러내고 꾸밈없이 대하는 것이 진짜 관계를 만드는 길이다. 이런 태도는 주변에 진정한 사람들을 모으게 하고 우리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네 번째, 쓸데없는 말은 줄이고 꼭 필요한 말만 하라. 사람을 만났을 때 의미 없는 말을 계속 늘어놓는 것은 상대방에게 피로감을 줄 수 있다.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는 사람들은 불필요한 이야기를 삼가고 필요한 말만 차분히 전한다. 대부분의 사람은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며 자신의 가치를 느끼고자 한다. 이는 인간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욕구 중 하나다. 역사 속에서도 자신을 진심으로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희생했던 사례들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특별하고 의미 있는 존재로 인정받기를 바란다. 또한 이러한 인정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끌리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되기도 한다. 특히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경청해 주는 사람에게 우리는 더 호감을 느낀다. 중간에 말을 끊거나 자기 말만 계속하는 사람보다는 조용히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받기 마련이다. 주변에서 신뢰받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대충 흘려듣지 않는다. 그들은 상대의 말에 집중하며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려는 태도를 보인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존중받는 느낌을 주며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이들은 대화를 이어갈 때에도 단순히 형식적인 질문을 던지는 대신 세심하고 깊이 있는 질문을 한다. 상대방이 하고 있는 말이나 상황에 맞춘 질문은 대화의 질을 높이고 상대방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이는 방법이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취미나 고민, 최근에 있었던 일에 대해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것은 그 사람에게 특별한 존재로 다가가는 방법이다. 이런 질문은 상대방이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진심으로 대화에 몰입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이다. 반대로 상대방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면 이런 질문을 하기 어렵다. 그만큼 세심한 질문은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다. 좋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 대화의 내용과 흐름을 잘 이해하고 그 사람의 감정과 상황을 고려한 질문은 상대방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은 결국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을 준다. 쓸데없는 말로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필요한 순간에 의미 있는 말을 꺼내는 것이 진정한 소통의 시작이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말솜씨를 넘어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더욱 깊은 신뢰를 쌓게 해준다. 결국 좋은 사람으로 인정받는 비결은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데 있다. 다섯 번째, 상대방의 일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마라. 좋은 사람은 타인의 생각이나 행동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 누군가를 자신의 방식대로 조종하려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주고 심지어 마음의 상처를 남기기도 한다. 대부분 이런 행동은 자신이 항상 옳다는 믿음에서 시작된다. 자신의 의견과 방식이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타인의 생각이나 행동을 존중하지 않는다. 하지만 세상은 넓고 각기 다른 재능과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각만이 정답이라고 여기며 상대방을 바꾸려 한다면 결국 자신의 좁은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게 된다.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타인에게 거부감을 줄 뿐 아니라 결국 스스로 성장할 기회도 잃게 된다. 다양한 관점과 방식이 존재하는 세상에서 한 가지 방식만을 고집하는 것은 우물 안 개구리가 되는 것과 다르지 않다. 특히나 자신만이 옳다고 주장하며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면 주변 사람들은 점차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을 멀리하게 된다. 오히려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조차 이런 고집스러운 태도에 거리를 두려고 한다. 세상에는 정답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긴 방법으로 큰 성공을 거두기도 하고 누군가는 독창적인 방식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도 한다. 이렇듯 각자의 방식이 있고 그 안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더 나은 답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상대방의 의견과 선택을 존중하며 그들이 가는 길을 지켜보는 것은 더 나은 관계를 만드는 데 중요한 자세다. 물론 특별한 상황에서는 간섭이 필요할 때도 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안전이나 업무의 효율을 위해 조언이나 도움을 줄 때가 그렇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상대방의 선택과 생각을 자신의 방식대로 바꾸려는 행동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 사람은 모두 각자 고유한 관점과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성숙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간다. 상대방이 가진 새로운 관점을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면 우리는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지 말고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 이것이야말로 성숙하고 조화로운 관계의 시작이다. 때로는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선택을 지켜봐야 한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다양한 배움을 얻을 수 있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 여섯 번째, 함부로 남에게 설교하지 마라. 설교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단단히 타일러 가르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 이러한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선생님이 제자를 가르친다든지 부모가 자식을 올바른 길로 이끄는 것을 설교라고 칭하는 것 같다. 그렇기에 같은 성인끼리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 누군가에게 설교를 한다는 것은 자기 생각을 강요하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든다. 누군가 나에게 설교를 한다면 나와 별 다를 것도 없는 사람인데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 들기에 굉장히 불쾌한 기분이 든다. 조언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어떠한 상황에 처했을 때 내 말을 들어주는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며 부드럽게 말하는 것이기에 나쁘지 않고 친한 사람들일수록 서로서로 조언을 하며 지내는 것은 서로의 발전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행위이다. 하지만 설교라는 것은 남에게 명령조로 말하거나 자신의 말은 전부 옳고 전부 안다는 식이고 너는 지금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이기에 설령 맞는 말을 하더라도 불쾌함과 비호감만을 줄 뿐이다. 게다가 이럴 때 꼭 덧붙이는 말이 기분 나빠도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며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때 자신의 성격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말을 섞어가며 변호하는데 자신은 거짓말할 줄 몰라서 돌려 말할 줄 몰라서 쿨한 성격이니 담아두지 말라며 쓸데없는 말을 덧붙이기까지 한다. 만약 누군가 나에게 이런 말을 한다면 억지로 참고 들어주지 말고 듣기를 거절하거나 상대의 무례를 지적하는 것이 좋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라면서 자신의 성격을 들먹거리는 행위는 상당히 졸렬한 방법으로 자신의 말에 반박할 여지를 없애버리는 치사한 수법이다. 자신이 하는 설교를 가장한 헛소리에 대해 반박이 나올 것을 대비하여 미리 방패막이로 자신의 말을 미화하는 것일 뿐이다. 이런 방어막을 쳐놓고 마음껏 성질도 부리고 비속어도 섞어가면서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퍼붓기 위한 것일 뿐이다. 오히려 이런 사람은 능력이 없고 남에게 무언가를 알려줄 처지가 안 된다. 타인의 상황에 맞는 조언을 해줄 수가 없기에 그저 책임도 지지 못하는 자기 편한 말을 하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배려심이 떨어지며 망하든 말든이라는 생각도 하고 있기에 인간관계에서 공감 능력도 떨어진다. 만일 상대방이 자신이 다루기 힘든 사람이거나 이런 사람들은 자신보다 강한 힘을 가졌다면 전혀 다른 행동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 애석하게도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을 위해 설교하는 것이 아닌 이 사람 정도면 함부로 대해도 된다고 생각하기에 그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대하는 것이다. 웃긴 거는 이런 사람의 설교가 어쩔 때는 옳을 수도 있지만 인간관계에 대한 태도가 무척이나 잘못되어 있기에 잘해주고도 욕먹는 사람이 된다. 그런데 자신이 한 행동이 인간관계에 어떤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은 남들을 위해 사는데 남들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며 자신을 피해자라고 생각하기까지 한다. 이런 일이 쌓이다 보면 다른 사람에게 자신은 인덕 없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실은 뿌린 대로 거둔 것이다. 이런 사람은 윗사람은 대할 줄 알아도 아랫사람이나 약한 사람을 대하는 방법은 전혀 모르고 있기에 누군가에게 조언할 처지가 못 된다. 좋은 인간관계라는 것은 배려와 존중에서 나온다. 여기서 인간관계에 호감이 피어나는 것이다. 호감을 주는 사람은 자신이 더 멋진 성공을 했더라도 자랑을 늘어놓거나 자기 방식대로 하라고 설교하는 대신 오히려 상대방의 상황에 맞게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해주며 조심스럽게 조언을 하게 되기에 감동과 지혜를 동시에 준다. 그렇기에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인정받는다. 일곱 번째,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좋은 사람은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준비한다. 과거에 머무르기보다는 그 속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자세다. 많은 사람은 과거의 실수나 후회되는 일을 떠올리며 그로 인해 스스로를 제한하곤 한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는 자신을 위축시키고 새로운 도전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 과거를 붙들고 있는 동안 지금 해야 할 일과 다가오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과거를 교훈으로 삼고 현재와 미래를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실수를 통해 배운 점을 활용하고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을 넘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다. 과거에 얽매이는 대신 그것을 발판 삼아 새로운 길을 찾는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자유로워지고 더 가볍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사람들은 실수를 두려워하지만 그 실수를 극복한 사람의 이야기에 감동하고 응원하게 된다. 과거를 딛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한다. 하지만 실수의 무게를 짊어지며 과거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 배운 것을 현실에서 실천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은 스스로에게도 만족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쌓게 된다. 과거를 지나치게 붙잡고 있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과거를 내려놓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사람은 자신의 에너지를 더 가치 있는 곳에 쏟을 수 있다. 이런 사람은 자신감과 열정으로 주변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과거의 실수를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은 자신의 성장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현재와 미래뿐이다. 그렇기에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고 한 발짝 더 나아가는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과거를 극복하는 태도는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을 더욱 믿고 따르게 만드는 중요한 힘이 된다. 이런 사람은 언제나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존재로 자리 잡는다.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함부로 뱉으면 망하는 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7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지혜의 레코드입니다.